네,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입니다. 자, 11월 16일 오늘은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저희 자동매매 프로그램이죠. AP트레이더의 유일에너테크, 한국종합기술 두 종목을 추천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떤 사유를 가지고 추천되었는지 같이 한번 살펴봐야 될 텐데요. 유일에너테크 같은 경우는 저희가 뭐 사실상 사골 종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도 틀린 말이 아닌 게, 한국종합기술도 어제 매도가 됐었고요. 유일에너테크도 11일날 매도가 됐었고 9일날도 매도가 됐었고 되게 계속해서 우려먹고 있는 종목들이에요. 그만큼 저희가 강하게 굉장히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이다. 사실상 뭐 트레이더의 타율 자체가 웬만해서 좋긴 합니다. 그죠? <laughs> 나중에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유일에너테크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재 주식시장에서는 리튬 관련주로서 부각을 받고 관련된 수급들이 좀 들어왔던 종목이에요. 유일에너테크. 그래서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보냐라고 한다면은 탄산리튬의 가격인데요. 사실상 계속해서 이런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다 보니까 주식시장에서도 관련해서 다시금 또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 뭐 이런 기사들도 있죠. 10월엔 리튬주로 왔다. 11월 달에 또 이제 부각받을 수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럼 유일에너테크가 어떤 관점을 가지고 탄산 리튬과 연관성이 있냐라고 하신다면은, 자, 이대 저기 뭐야 자회사 재영텍이라고 있어요. 재영텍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재영텍이 이제 뭐 내년 하반기에 IPO를 추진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IPO 추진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분가치 상승에 따른 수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재영텍 같은 경우는 리튬 추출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이에요. 국내에서 좀 알아주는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이다 보니까 관련해서 리튬 관련주, 탄산 리튬 관련주로 현재 유일에너테크가 부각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관련해서 좀 어떤 좋은 시세를 보여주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은 한국종합기술입니다. 한국종합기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뭐 항만, 철도 등 엔지니어링 분야에서 기획 설계 등을 수행을 해요. 그래서 좀 종합적인 건설 관련주로서 꼽히고 있는데, 지금 건설 관련해선 두 가지의 이슈가 있죠. 일단 기사를 좀 띄우고, 첫 번째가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된 내용, 두 번째가 네옴시티와 관련된 내용인데, 자, 11월 17일 내일입니다. 내일 네옴시티를 위해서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가 한국에 방문해요. 그래서 관련해가지고 네옴시티 투자나 이런 다양한 내용들을 논의한다고 하는데, 네옴시티 관련주로서 우리가 부각받을 수 있는 가능성 당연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다음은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저기 뭐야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돼 가지고 또 어떤 내용들이 있겠냐 살펴봐야겠는데, 일단은 러시아의 푸틴이 G20 정상회의에 참여를 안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기존적으로 우크라 대통령 젤렌스키가 러시아가 있으면 우린 안 간다라고 밝혔는데 러시아가 안 온다고 하니까 그럼 우리가 참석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참석을 한다고 했어요. 관련해가지고 좀 이제 이런 내용들, 올겨울 우크라이나 평화협상론, 젤렌스키의 타협 타진 이런 내용들을 좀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 또 이제 폴란드에 미사일이 떨어졌는데 사망자가 2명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그게 러시아의 행위인 줄 알았는데 지금 살펴보니까 러시아의 행위가 아닌 것 같다. 바이든도 직접적으로 뭐 궤도상 러시아 발은 아닌 것 같다. 그리고 러시아에서도 우린 그렇게 한 적이 없다라고 밝히면서 이 유럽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많이 완화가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해가지고도 사실상 유럽에서도 이 관련된 내용으로 일을 키우는 거를 지금 원치는 않는 상황일 거예요. EU도 그렇고 나토도 그렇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의 하여금 좀 재건 관련주로서도 우리가 부각받을 수 있는 가능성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관점을 가지고 좀 추천이 되었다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런 사유들의 종목만 추천이 되었느냐? 그게 아니라 AP트레이더는 종목과 전략이 함께 추천이 돼요. 전략. 그래서 여기 선들도 보이시고 차수도 보이실 텐데 이 해당 선에 오면은 자동으로 알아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해줍니다. 맨 처음에 실행 버튼을 한번 클릭하면 그래서 알아서 분할 매수도 해주고 평균 단가가 조정이 될 거잖아요. 그럼 평균 단가에 해당 평균 단가에 따른 목표가가 오면은 자동으로 수익 매도, 자동으로 마감까지 진행을 해주다 보니까 우리 직장인분들 굉장히 주식시장 대응의 영역인데 대응하기 어려웠던 힘들었던 부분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맨 처음에 실행 버튼 한 번으로 알아서 수익 마감을 해준다는 큰 메리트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 한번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